안녕하세요, 김누킴입니다. 제 차는 이천십오 년식 오래된 중고벤츠 C클래스 가솔린 모델입니다. 가솔린 차량들을 도심에서 타다보면 이게 아무리 연비가 좋은 소형 수준이라고 하더라도 리터당 십 킬로미터가 간당간당한 연비를 바라보며 아쉬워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럴 때마다 개꿀 연비를 가지고 있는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부럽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이브리드가 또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저도 솔직히 다음 차로 연비 좋은 하이브리드 차량들을 생각했었습니다만 깜짝 놀랄 하이브리드의 단점들도 몇 가지 확인했었습니다. 들어가면 앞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먼저 하이브리드를 처음 타보거나 지인의 차를 처음 얻어 타게 되는 사람들이라면 흠칫 놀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기모터를 통한 주행으로 인해 마치 전기차에 탄 것 같은 정숙성을 접하며 신기해합니다. 밟을 때도 모터의 도움으로 한방에 치고 나가는 하이브리드 차의 매력에 더욱 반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놀라는 경우는 바로 그 다음입니다. 하이브리드 차의 잠자는 사자인 엔진이 깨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크고 날카로운 엔진음에 당황스럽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은 모터 구동으로 차량 내부가 너무 조용했다가 갑자기 엔진이 개입해 소리가 났으니 비교적 엔진이 크게 들리는구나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의 엔진음은 기존 가솔린 차량의 엔진음보다 더욱 시끄럽고 더욱 날카롭고 더욱 소음이 큽니다. 왜 그럴까요? 하이브리드 엔진은 회생 제동으로 전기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이 충전이 하이브리드 연비의 핵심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과정이죠. 그래서 차량의 주행 시 이 충전을 지속적으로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일반 가솔린 차량들보다 알피엠이 높습니다. 그리고 발전기가 전기를 생성하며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소음이 발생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이브리드 특성상 연비 향상의 주된 목적을 가지고 있어 엔진룸이나 실내에 유입되는 소음을 방지하는 방음 처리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무게를 차지하고 연비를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이브리드 엔진은 일반 가솔린 엔진보다 절대적인 기준에서 소음이 더 크다는 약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연비를 위해 downsizing이 기본이기 때문에 크기가 큰 차량에도 적은 배기량의 엔진을 탑재하게 됩니다. 지금 나오는 그랜저나 쏘렌토도 일 점 육 엔진이 기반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세금이 적게 나와 이점도 존재하겠지만 차 급에 비해 부족한 배기량은 고속주행 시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연비를 위해 세팅된 엔진은 무리하게 고알피엠을 짜내지도 못하고 고속주행에서 아쉬운 퍼포먼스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도심에서는 모터의 개입으로 불편함은 덜하겠지만 고속이나 고성능을 내긴 어려운 세팅이라는 것입니다. 연비에 초점을 맞춘 친환경 차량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바로 이 친환경이라는 부분에서 하이브리드의 충격적인 단점이 하나 더 존재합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 친환경적이라는 것은 대부분 동의하실 것입니다. 물론 전기차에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일반 내연기관인 가솔린과 디젤 엔진에 비해서 말이죠. 저도 당연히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결과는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친환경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동차 환경 규제는 점점 상향되고 있으며 자동차 제조사들은 이에 맞춰서 자동차를 생산하고 수치를 공개하는 것을 다들 아실 것입니다. 그 수치와 관련해서 오스트리아 그라츠 공과대학에서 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 제조사들이 발표한 이산화탄소 배출 수치가 실제로 맞는지 확인해보는 실험이었습니다. 먼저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는 일 킬로미터당 삼십육 그램이라는 공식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험 결과 놀랍게도 세 배 이상의 수치인 백십이 그램이 확인되었습니다. 르노의 메간은 삼십 그램의 공식 수치보다 칠십 퍼센트 더 높게 나왔으며 푸조의 삼공팔은 이십칠 그램의 공식 수치보다 이십 퍼센트 더 높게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아니, 환경규제 못 맞춘 건 제조사 문제지 그걸 타는 나는 알바노 아니에요?
물론 이런 수치적인 사례는 우리가 처한 실제 환경에 직접적으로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친환경차 혜택과 저공해차 혜택에서 하이브리드 차량이 점차 제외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는 하이브리드 차의 개꿀 혜택이라고 할 수 있는 개별 소비세 사십만 원 지원도 사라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체감되는 부분도 있는데 바로 고장에 있어서 하이브리드 엔진은 단점이 확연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엔진과 모터가 공전하는 powertrain을 가지고 있어 이 부분에 고장이 생긴다면 일반 내연차와는 확연히 다른 수리비를 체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일반 정비소에서는 손도 못 대고 대형업체나 사업소로 들어가야 하는 단점이 있는 것입니다.
아니, 하이브리드 관련 부품은 보증도 길고 엔진과 모터를 번갈아 써서 내구도도 엄청 높은 거 모르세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수치는 단순 일반 주행에서 고장을 일으키는 것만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고 수리를 포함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무사고 경력이 아무리 길다 하더라도 내 의지만으로는 모든 사고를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만에 하나 발생할 수 있는 사고에서 powertrain 계통에 파손이 발생된다면 단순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는 신품 부품에 포장지도 못 뜯을 정도의 엄청난 수리비가 발생해 수리는 무슨 폐차를 감행해야 하는 경우도 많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래서 엔진 조금 시끄럽고 개소세 혜택 못 받고 부품값 조금 비싸다고 하이브리드가 쓰레기란 정신나간 소리세요?
물론 그렇진 않습니다. 지금 바로 현 시점에서 하이브리드는 매우 좋은 powertrain이며 가장 앞선 최고의 상품성을 가졌다고 말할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하이브리드 차량은 가솔린과 디젤과 같은 내연기관 차량일 뿐입니다. 말 그대로 가솔린 차량을 개량해 혼종의 모습을 갖춰 연비를 조금 향상시켰으나 어쨌든 곧 다가올 전기차 시대를 비추어 보았을 때 그저 불 때워서 동력을 얻는 고전적인 방식에 불과한 것입니다. 누구는 전기차 시대가 십 년에서 이십 년을 더 남았을 거라고 이야기하실 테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미 삼천만 원대 전기차가 출시 예정이며 이미 출시된 차량들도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Y 같은 대표적인 전기차도 중국 배터리이긴 하지만 오천육백구십구만 원이고 보조금을 받으면 사천만 원 후반대로 중형 에스유브이 전기차를 구매 가능한 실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앞으로의 배터리 전망도 획기적인 가격 인하가 있을 것이란 보고와 전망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전기차는 점점 더 저렴해질 테고 충전 인프라는 더욱 넓게 퍼질 것입니다. 지금 당장 아이오닉 판매량이 조금 떨어졌다고 전기차가 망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앞서 말씀드린 테슬라 모델 Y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쯤 판매를 개시했고 아직 오픈 한 달 만에 주문받은 물량도 다 출고를 못한 상황입니다. 이렇듯 아이오닉은 판매량이 떨어지고 모델 Y는 줄을 서고 사려고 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냥 가격이 싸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배터리 가격이 점차 떨어지고 내연기관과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한다면 전기차의 판매량은 예전에 스마트폰을 판매하던 것처럼 눈 깜짝할 새에 전환을 일으킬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신차로 하이브리드를 구매하신다면 지금 당장에 최고의 상품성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이겠지만 조금만 더 미래를 본다면 고점에 물린 주식을 구매한 것과 비슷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니, 만약 틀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책임지고 사퇴할 거예요?
물론 이 모든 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반박을 하시거나 분노를 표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누킴이었습니다.